아니 이렇게 좋아지셨다고? 아니 운동 안 하실 만한데? <laughs> 이 정도면? 어? 아니 근데 천천히 걸어요, 천천히. 지금 이렇게 좀 걸으실 수 있을 때 위험한 거잖아요, 맞죠?
맞아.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지 뭐.
그리고 이게 지금 아직 엄마가 균형이 정확하게 안 잡히는 거야. 다리에 힘만 붙은 거고. 아니 이게 말이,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걸로도 잘 못 걸으실 때가 엊그제 같은데.
나 지금 미라클 아니야? <laughs> 이거?
어, 아 이거 거의 미라클인데, 미라클.
그치? 어?
기적이야, 기적. 엄마.
아줌마가 며느리 미라클인데?
엄마 연세. 어 진짜 아, 형수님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될 수가 없었다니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올 때마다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
아, 아, 아. 그 약간 옛날에 걸으시는 거하고 좀 비슷하게 걸으셔. 약간 지금 뭐 균형이 조금 안 잡힌다 그래야 되나? 왼쪽 다리가 약간 약간 쩔뚝댄다 그래야 되나?
여기,
감각이 아직 이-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으니까 수술하신 지.
여기, 여기 수술한 것 때문에 그래.
어, 어. 잘 드셔야 돼 일단. 잘 드시고.
물냉면 그런 거 시켜 먹으면 맛있어.
지금 배가 지금 배가 고프시구나 갑자기.
매일마다 매일 물냉면 드시고 그러는데 뭐 정.
고기를 별로 안 드시잖아요 어머니가. 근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쌈을 해서 먹었어요.
응.
보쌈 다 해가지고 드실래요? 그러니까 뭐 했는데 이러면서 나와갖고 아니 또 드시더라고 그거를, 그 조각을.
삼겹살.
그래서 제가 광고를 몇 번 했던 곳인데 어머니 퇴원하셨다는 걸 내가 커뮤니티에 한번 올렸었어.
음.
그 올렸더니 광고주 분이 고기를 광고도 주시면서 고기를 이렇게 보내주셨어. 소고기를. 지금 오월달이 됐어요 어머니 벌써.
많이도 보냈네.
어떻게 알아? 박스밖에 안 봤는데 아직.
응, 고기도 많이 들었을 것 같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보냈어.
많이도 보냈네.
원치 엘에이 갈비랑 우대갈비, 그러니까 뼈, 뼈에 이렇게 붙어있는 고기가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도 그런 어.
이거는 돼지 칼집 돼지. 아 요거 요거 찬영이 광고 받은 거 내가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맛있어. 이것도 돼지갈비야, 돼지갈비. 요거는 이제 엘에이 갈비. 그때 어머니 내가 양념해서 먹었던 엘에이 갈비. 여기 소스하고 다 엘에이 갈비 소스하고 그냥 있으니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어머니하고 또 이 구독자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는 돼지갈비예요. 돼지갈비. 여기 적혀있는 건 칼집 왕돼지 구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사백 그램이에요. 사백 그램. 내가 이거 몇 번 구워 먹어봤거든요. 되게 간편해. 그냥 이거 찢어가지고 그냥 여기 넣고 그냥 구우면 딱 밖에서 사 먹는 그 맛이 나요. 어, 윤기 나면서 딱 밥하고 먹기 좋은 밥도둑 같은 돼지갈비.
그러지, 그러지.
이거 나중에 구워 먹을 거고, 그 다음은 지난번에 광고 받았던 엘에이 갈비. 어머니가 좋아하신, 지난번에 내가 이거
어.
음,
양념해서 먹었는데 어머니가 옆에서 좀 뺏어 드셨어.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요게 제가 광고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설날에 구정 때 품절 대란이 났던, 아, 그때 이제 선물도 많이 하고 이러니까 뭐
음.
맛있게 생겼다.
아, 맛있게 생겼죠. 그러고 마지막으로 이게 요번에 여기 광고주에서 새로 밀고 있는 우대갈비. 우대갈비.
어쩐지 이거고 이거고 다르더라.
예, 이게 미국산 그 프라임 초이스 등급이라고 요렇게
응. 음.
이 고기가 이 두께도 좋고 엄, 어, 엄청 구이용으로 이, 이 마블링이라 그러잖아.
맛있게 생겼다.
이 꼽혀 있는 것 같은 거.
음,
이 부분이 구이용으로 구우면 엄청 부드럽대.
음.
그래서 이 원래 우대갈비 밖에서 사 먹으면 길게 팔거든. 비싸니까 그렇게 한 번에 사 먹으면 차라리 좀 더 집에서 구워 먹기 좋게 하려고 이걸 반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딱 칠백 그램. 아, 일단 이렇게 옆집형을, 옆집형을 잊지 않고 다시 한번 또 찾아주신 광고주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불을 좀 올리고. 어때요, 어머니?
어, 맛있게 생겼네.
감병수님 어때요?
음, 진짜 좋은 것 같아.
아니, 인터넷에서 샀다 그러면 이게 믿겠냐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
어? 너무 성의 없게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자세히 보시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laughs> 보여드리고 또 구독자분들한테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고기가 좋네.
두 개만 구워 먹고. 어, 맛있겠는데? 구워지는 걸 한번 보면. 어머니, 밖에, 밖에 비 오는 거 아니야? 소리가 비 오는 소리 같지 않아요? 비 오는 소리 같지 않아?
아닌데?
<laughs> 아니구나. 소금을 조금 해서.
그래가지고 찍어 먹. 아, 잘 구워졌다.
와,
맛있겠다.
와. 요런 거 이제 사시는 분들은 누구냐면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꼭 좀 저렴하게 밖에 나가서 먹으면 비싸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요런 거 주문하시는 거고, 또 캠핑 가시는 분들.
예.
아니, 내가 이거 광고 받아서 어머니하고 같이 이거 촬영해야 된다 그러니까 찬영이가 와서 도와드릴까요? 이러는 거야. 그 내가 개수작 부리지 말라 그랬어요. 어디서 고기 뺏어 먹으려고 수작이에요. <laughs> 드셔보세요. 어때요? 맛있어? 멀만해?
맛있어.
드셔보세요, 감독님.
맛있네요. 연하고.
음, 연하네요. 연하면서 쫀쫀하면서 약간 그러네요.
네, 탄력 있는.
맛있어요. 음, 음. 음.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끝이 났고요. 어떠셨어요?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어, 감독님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톡톡 터지고 씹으니까.
맛있어? 음, 나는 뭐 두말할 거 없어. 양이 형수를 괜히 줬다라는 생각을 잠깐 했어.
자, 이렇게 두 번째, 첫 번째 우대갈비는 이제 다 드셨고, 두 번째 이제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 좋아 보여?
음, 좋아요. 제거해버려.
요, 요 끝부분을 이렇게 두껍게 살린 게 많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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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중간 부분에 원래 엘에이 갈비가 이렇게 기름이 들어가요.
응, 맞아요.
이 부위가.
응.
여기는 이렇게 소스를 줘요. 소스를. 이거는 그냥 찍어 먹으면 되는 소스, 매운 소스, 매콤한 소스, 갈비 소스라 그래가지고 요거 넣고 요거 넣고 그냥 구우면 그냥 엘에이 갈비가 돼 있다니까. 아주 간편하지. 집에서 먹게.
간편하게 해먹, 응.
이런 식으로. 아, 벌써 이미 맛있다. 이미 맛있어. 이거 지난번에 혼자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뭐 먹니? 이러더니 엘에이 갈비 그랬더니 분명히 아시죠? 누워 계실 때 같이 드실래요? 고기 안 먹어 이랬다가 냄새가 좋으니까 이제 끈적끈적하게 이제 좀 졸이면 그냥 끝나는 거야. 앞뒤로 구워가면서 간편하게.
간편하네. 응.
어머니도 예전부터 저희한테 이 엘에이 갈비 많이 해주셨고, 나도 엘에이 갈비 좋아하고 간병사님도 엘에이 갈비 좋아하고. 자, 말씀드리는 순간 벌써 자글자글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익었어요.
요게 딱 드셔보면 아까 그 생고기보다 어머니 생고기 스타일보다 이런 양념된 고기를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하, 벌써 윤기가 나잖아요.
뭐든지 잘 아프지 마.
맛있다. 맛있어.
엄마, 이거 광고야. 버섯 광고가 아니라.
글쎄.
어, 버섯을 너무 맛있다 그럴 필요 없어. 어? 이게 또 엘에이 갈비는 요렇게 잘라가지고 딱 먹어보면 기존 엘에이 갈비보다 확실히 딱 고기 두께감도 좋고 맛있다니까요.
음.
맛있다.
음.
이게 고기가 두껍게 튀겼고 기름이 다 제거를 했어.
음. 음, 음.
맛있네.
음.
양념도 맛있네.
예. 고기가 좀 두꺼운데 우리 먹던 엘에이 갈비보다 좀 두꺼운데 어, 질기지 않죠.
두, 두껍고 질기지가 않아. 응, 응.
엄청 부드럽지.
음, 음.
음. 괜히 절대 품절 대란이 난 게 아니라. 음. 요거 딱 사이드로 해놓고, 이거 여기 어차피 비슷하잖아요. 이거
어머니, 냉면 먹어야 돼? 양념 잡숴야 돼?
있어? 있어?
있지? 말만 해.
응.
나하고 반 나눠 드시든가.
음,
응? 고기도 딱 드셨으니까 딱 요렇게 나온 거예요.
음.
딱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구워 먹으면 편한 거예요. 양념하고 딱 같이 들었으니까. 많이는 못 드셔도 고기 드시는 거 좀 보니까 좀 좋네. 아니 고기도 맨날 안 드신다 그러는데 이만큼이나 드시는 게 어디야. 드셔보니까 어떠세요, 엄마?
맛있어.
맛있어요? 음. 냉면 상큼하잖아.
음,
그거에 고기를 조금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그렇게 요즘 진짜 많이 먹거든 사람들. 짭조름하면서 달달, 달달해갖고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감사합니다. 시원한 냉면까지.
<laughs> 시원한 냉면.
어우, 개운해.
그쵸?
아, 개운해요 확실히. 이렇게 먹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
그래요, 맞아.
면 하나 먹고 이거 딱 드셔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맛있겠다.
음.
음, 맛있네.
오늘은 아드님 밥 먹어서 어머니가 기분이 좋구만. 맨날 밥 안 먹어서 걱정, 장가 안 들어서 걱정.
장가 안 들어서 걱정하기에 이제 너무 내가 나이가 많은 거 아니야, 엄마?
뭘 많이 맛.
우리 딸 신우가 한 살 어려요. 여달에 갔어. 마흔여달에.
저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나도 내년 가정의 달에는 내 가정과 함께 이렇게, 어?
응, 응.
올해는 이 가족과 함께지만. 아니, 고기를 끝까지 잘 드시네. 부드럽지, 고기? 고기 어떠셨어요? 그래도 평상시 어머니가 드시는 것보다 많이 드셨지, 고기?
어, 맛있게 많이 먹었어.
어, 아니, 어머니 연세에도 드시기에 어때? 부드러워?
부드럽고 먹기 좋았어.
<laughs> 다시 한번 엄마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 오월 달이 이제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어머니가 오월 달에 이제 어떤 덕담처럼 한마디 해주세요.
음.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모든 가정의 평화를 빌며 건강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뭐야, 아멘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일단 뭐 어머니하고 이렇게 광고를 찍을 수 있게 해주신 어, 보기막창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달 혜택이 있어요. 이 광고를 저한테만 주면서 제가 고기나 뭐 광고료를 받는 이런 혜택 말고도 이거를 사시는 분들이 오월 달이잖아.
음, 음,
그래서 오월 한 달 동안은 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씩을 할인, 추가 할인을 받아서 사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음,
지금 네이버에 있는 가격의 오 퍼센트를 다 할인해서 받으실 수 있고, 또 아까 우리 중간에 먹었던 엘에이 갈비 사면은 그 소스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소스를 다 공짜로 제공을 해주는, 이렇게 해서 우리도 맛있게 먹고 지금 봐주시는 분들도 주문하시면 저렴하게 맛있게 드셔라 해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그 조화 그것도 보내주신 분, 따로 알고 연락해서 보내주신 분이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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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옆집형이었습니다. 충덩. <laughs> 자, 잘하셨어 아주. 식사하셨으니까 조금 걷는 운동 한 십 분 십오 분만 하고, 어, 좋죠, 좋죠. 걷는 거 조금만 하고, 그러고 이제 병원 가셔야지, 병원. 이거, 이거 안, 안 다치게. 잘하시네. 이래야 또 어머니도 더 소화도 잘 되고.